아이고, 람부까나 two ticket.
Two.
Two hundred rupees.
Two hundred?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캔디 근교에 있는 핀나웰라 코끼리 보호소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티켓을 샀고요. 티켓은 너무 이렇게 종이 재질로 되어 있네요. 좀 단단한 종이 재질. 그리고 어제 산 옷 위아래 다 입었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열 시 사십 분 기차. 여기 삼 등석을 구입했는데 티켓 하나에 백 루피로 사백 원 정도예요. 약간 여기는 삼 등석이 입석도 있고 앉는 데도 있고 그냥 이렇게 열악한 그 환경이래요. 그래서 좀 인도 기차와는 얼마나 다를지 기대가 됩니다. 와, 이거 무조건 여기 문문터 구겨놓으니까 구겨놔야 돼. 여기 또 자리 못 앉으면 일어서서 가야 하기 때문에 어, 새치 너무하네요. 빨리 타야 돼, 빨리. 야, 꽉 잡아.
නගින්න එපා. මට කොන්දේ අමාරුවක්.
빨리 올라가야 돼. 아, 나 진짜 뒤로 너 아예 넘어올 뻔했어.
그니까 깜짝 놀랐어.
아, 아우, 진짜 빡세네. 뒤로 넘어질 뻔했어. 와, 여기 너무 많이 나왔네. 삼 등석 진짜 빡세요, 여러분. 약간 인도 삼 등석은 좌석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갖고 이렇게까지는 아니었는데 좀 빡세네요. 기차 내 문은 이렇게 생겼는데 어, 이거 선풍기가 은근 바람이 세네요. 그리고 이렇게 창문이 열려 있어서 선풍기랑 바람이랑 둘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그렇게 덥지 않을 것 같아요. 약간 비팡 재질이네요. 근데 몸이 엄청 흔들려요. <laughs> 이러고 한 시간 반을 달려야 한다는 거잖아. 이러고. 여기는 다 내릴 역이면 여기서 그냥 기차에서 내려서 건너가는 것 같아요. 신기하네.
람부카나 한 시간 한 삼, 사십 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또 툭툭 잡고 코끼리 고아원까지 가야 해요. 여기 사람들 착한 게 항상 먼저 인사를 해줘. 스리랑카 난 좋은 것 같아, 인도보다. 여기 바로 앞에서 그 툭툭 아저씨랑 했는데 사백 루피에 가준다 해갖고 지금 운 좋게 가고 있습니다. 픽미가 사백팔십 나오는데. 네, 여기에 캔디로 돌아가는 기차 시간표가 두 시 이십 분 다음에 여섯 시 십 분이래요. 대체 간격이 별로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한 시인데 아마 여섯 시 십 분 기차 타고 다시 가야 할 것 같아요. 여기 주변에서 이제 코끼리 보고 시간 때우고 그래야지. 여기가 입장료가 외국인들한테 진짜 비싸요. 오천오백 루피. 여기 사람들은 뭐 무료나 오십 루피라고 했던 것 같은데 엄청 차이 나죠? 아, 그리고 여기 시간표. 두 시에 샤워가 있네. 두 시에 뭘 해야겠구나. Hi, can you get a two ticket? 티켓은 오천삼백팔십 점 팔? 그 정도로 하나 약 이만 오천 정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기준이에요. 아픈 코끼리나 고아된 코끼리를 이리로 데리고 와서 보호해주는 곳이라고 하네요.
뭐하냐고.
<laughs> 코끼리. <laughs>
Hi. <laughs>
여기는 코끼리 먹이 주는 곳인데 와, 이렇게 가까이서 줄 줄이야.
Hi, Bente. Hi. Dat is vogel.
오. 오.
Bella, Bella. Oh, wat uh, banana.
저기에서 물을 틀어서 이렇게 코끼리들한테 가게 하네요. 저렇게 물 뿌려주는 거는 얘네가 목욕하는 게 아니라 사육사가 시켜주는 거잖아. 여러분, 코끼리 사파리 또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저도 처음에 차 하려고 했는데 후기 보니까 몇 마리 없었다 해서 그냥 포기했거든요. 근데 이거 코끼리 목욕 보니까 아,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보고. 아까 진짜 초반에 이렇게 몰려올 때 그냥 사파리 같았어. 아, 새끼 코끼리 올라탄다, 올라타.
이렇게 총 두 시간 정도 목요를 하네요. 그래서 지금 네 시인데 앞으로 기차 시간이 여섯 시니까 두 시간 남았거든요. 그래서 그 남은 시간은 다시 코끼리 고아원에 들어가서 시간 좀 보내려고 합니다. 어, 너무 덥네. 이렇게 기차 시간표 바꾸네. 알로에 주스 샀는데 탄산 같기도 하고 맛이 뭐 이래? 캐슈넛 초콜릿. 맛이 따로 초콜릿이 아닌 것 같아요. 되게 옛날에 불량식품 백 원 그 토토 초콜릿 그런 백 원짜리 불량식품 초콜릿만 먹는 것 같아요. 기차 또 탈 때 헬이겠구나. 오, 빡세네요. 앉을 자리도 없이. 삼 등석은 이렇게 기다리다가 자리가 생기면 앉아야 하는 거라서 이렇게 계속 가야 할 것 같아요. 그럼 내리면 제가 다시 키겠습니다. 올 때는 금방 온 것 같아요. 지연 없이. 아, 근데 제가 아침 여덟 시 이후에 밥이란 걸 먹지 못해서 너무 배고파서 이 역 주변에 있는 음식점을 가려고요. 아, 아사 직전, 아사 직전이에요, 진짜. Hi, can you get a one 부따?
One Buddha bowl?
응. And then one carbonara. Carbonara sauce many many. 어, carbonara sauce many many.
Yeah? Separate.
어? No, no separate. I mean sauce many many.
Yeah, yeah.
Many sauce.
Many.
음, 제가 어제 피자헛에서 스파게티 시켰는데 어우, 소스가 없어서 그냥 간이 없는 상태로 먹었어요.
이거 맞아?
그래갖고 지금 까르보나라를 소스 많이 달라 했어요. 음, 어제 먹은 것보다 훨씬 낫네요. 근데 부따볼은 약간 쿠키 느낌이에요. 안에 다 야채밖에 없어요. 음, 건강식 그냥.
소스 맛을 먹는 느낌? 처음엔 좀 슴슴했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어우 맛있네. 열두 시간 동안 공복이어서 먹느니라 말없이 정신없이 먹었네요. 아무튼 어제 오늘 이렇게 이틀 동안 캔디에서 시내 둘러보고 코끼리 고아원도 봤는데요. 캔디에서 코끼리 고아원 가실 분들은 열 시에 코끼리 샤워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 열 시 거 타임 보세요. 왜냐면 저처럼 두 시 거 보면 여섯 시 십 분 기차란 말이에요. 그러면 코끼리 목욕이 두 시간 동안 하는데 또 두 시간을 시간 때워야 돼요. 근데 막상 거기 주변에 시간 때울 데도 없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아침 일찍 가셔서 열 시 거 보고 두 시 이십 분 기차 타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암튼 가실 분들은 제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